네, 반갑습니다. 차트진이고요. 우선 지난 영상의 관점부터 복기를 해보자면 저번에 FOMC가 있었죠. FOMC 이전 비트코인은 이런 채널을 그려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해당 117K 구간은 채널의 상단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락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위치, 저는 숏 포지션에 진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FOMC 발표 이전 이 채널 하단을 터치하는 무빙을 보여준다면 결국에는 이 구간은 이탈이 되지 않으면서 좋은 롱 타점이 나올 수 있다고 봤었고, 그리고 해당 구간에서 저는 비트코인 롱 포지션을 잡았다고 모두가 볼 수 있는 전체 공개방에 전달을 드렸죠. 결국에는 해당 고점을 한 번 더 넘어주는 상승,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고점을 넘겼을 때 이 3중으로 하락 divergence가 유지가 된다면 결국에는 고점을 한 번 더 높인 이후에 하락이 발생을 할 거다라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실제로 고점을 한 번 더 높인 이후에 3중 하락 divergence가 걸렸고, 그리고 하락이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익절, 그리고 숏 포지션으로 스위칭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번 영상의 내용은 결국 채널 돌파를 시도하다가 실패를 한 상황에서는 높은 확률로 채널의 지지를 테스트하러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채널 돌파를 시도하다가 실패를 하면 높은 확률로 해당 채널의 지지를 테스트하러 온다. 그리고 해당 채널이 결국엔 이탈이 되면서 이 추세에 대한 0.382 되돌린 구간, 이 113.7K 구간은 한번 찍어줄 것으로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구간이 넘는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FOMC 이후에는 좀 관점이 현재로서는 좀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좀 기분도 좋고요. 수익도 좀 괜찮게 난 상황이거든요. 부계정 같은 경우에도 현재는 좀 10만 달러를 좀 넘겨준 상황이고, 다들 매매가 잘 되셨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전부 텔레그램 전체 공개방에 담겨져 있으니까요. 정말 이 내용을 브리핑한 것은 맞는지 확인 용도로 들어와 주셔도 좋고, 또 앞으로 움직이는 무빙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브리핑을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차트 진 관점 텔레그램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죠. 들어오실 때 필요한 건 딱 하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미 하락이 나온 상황, 이 하락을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이번 하락에 좀 많이 당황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건데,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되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단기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는 있는 자리지만 이 구간이 저점은 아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왜 여기가 충분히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그럼에도 왜 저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지 진짜 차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회색 박스로 체크해둔 이 매물대, 이 매물대는 좀 제 영상을 자주 챙겨보신 분들, 그리고 진과 함께해서 제 차트를 좀 공유를 받고 계신 분들은 오래전부터 이 매물대가 좀 그려져 있는 걸 아실 거예요. 이 매물대의 기준은 해당 고점 부근의 매도 블록, 그리고 저항을 1차적으로 받은 위치, 그리고 해당 구간에서도 저항을 한번 받았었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저점이 찍혔던 구간, 이 구간을 이은 매물대죠. 그리고 그 구간에 현재 비트코인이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107K에서 올라온 상승 추세에 대한 0.618 되돌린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4시간봉 기준으로도 현재 상승 divergence가 한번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하락의 힘이 한번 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다만 금리가 인하된 시점에서 패닉 셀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패닉 셀이 발생된 시점에서 여기서 이 매물대 구간이 이탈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오히려 세력이 개미에게 자리를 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0.618 되돌림, 그리고 매물대 라인, 그리고 상승 divergence, 즉 매수 타점 입장에서는 이 구간이 정말 좋은 자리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단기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하지만 이 자리에서 조정이 끝나고 올리는 건 오히려 지금 자리를 준 채로 올리는 거고, 결국 시장에 패닉을 한번 주려면 이 매물대 라인이 깨지면서 여기에 몰려있는 롱 포지션을 털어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예요. 롱 타점에서 너무 좋은 자리다, 그래서 의심이 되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뭐 한 109 혹은 108 이런 자리에서 매수세가 붙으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준다면 저는 이것을 매물대 이탈 페이크로 보고 추가적인 상승을 좀 노려봤을 것 같아요. 이 구간을 넘는. 왜냐? 세력이 이 자리에 몰려있는 롱 포지션을 한번 털어낸 뒤에 이 아래에서 매집을 하고 올렸다고 생각을 할 거였으니까. 그러니까 이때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가 100K 구간이 깨졌죠. 100K 구간이 깨지고 세력은 이 아랫 구간에서 매집을 한 뒤에 그대로 신고점을 갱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랑 좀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매물대 자리가 이탈이 되고 나서 올렸으면 저는 이때와 비슷하게 볼 것 같은데, 지금은 매물대 자리가 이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정직한 자리에서 지금 반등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의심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 반등이 지금 어디까지 나와줄 수 있을 것이냐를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해당 구간에 0.382 되돌림 혹은 이 0.618까지도 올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가 한 105K, 105.5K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가 좀 최대 반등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이 구간에 몰려있는 롱 포지션을 털어내는 하락이 발생을 할 거다가 제가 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여기는 한번 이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테더 dominance를 보게 되면 좀 관점이 명확해지거든요. 시장의 현금 비율을 나타내는 이 테더 dominance는 어떤 상황이냐? 현재 테더 dominance는 1차적으로 이 저항선에서 저항이 발생을 한 상황이에요. 이 추세선이 어떤 추세선인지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이 추세선이 어떤 추세선이냐면 해당 구간, 비트코인이 불장이 시작이 된 다음에 여기가 첫 번째 기준점, 그리고 여기거든요. 여기가 작년에 비트코인이 49K를 찍었을 때입니다. 작년 8월을 좀 기억하실지 잘 모르겠는데 그때 찍혔던 고점이에요. 그 고점을 이은 저항 추세선이거든요. 1차적으로 저항이 발생을 할 수 있는 추세선입니다. 다만 이 추세선이 결국에는 고점이 되면서 비트코인은 저점이 찍혔다고 볼 수가 있는가를 봤을 때는 저는 어렵다고 봐요. 이미 이 추세선은 작년 12월부터 시작된 이 하락장에서 이미 뚫려버린 상황이에요. 이 추세선이.
그러니까 이 추세선의 신뢰도는 낮아졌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 고점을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고점을 기준으로 총 3개의 추세선이 그려져 있는데, 이 고점의 추세선, 그리고 이 고점의 추세선, 그리고 이 고점의 추세선, 총 3개가 그려져 있는 상황이에요. 이 두 개의 추세선은 아직 뚫린 적은 없지만 이미 방금 테더 dominance가 건드렸던 이 첫 번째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이미 뚫린 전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추세선이 결국에는 돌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한다. 이게 핵심이고요. 그리고 테더 dominance는 일봉 기준으로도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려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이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이고요. 이 상승을 암시하는 역헤드앤숄더 패턴, 이 오른쪽 어깨까지 만들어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넥라인의 저항을 돌파할 일만 남았다라고 저는 봐요. 왜 이 저항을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하냐? 이때의 볼륨을 보시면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볼륨이 꽤나 강합니다. 그러니까 패턴이 완성이 될 때는 힘없는 볼륨이 좀 유지가 되다가 결국에는 지지 또는 저항이 돌파될 때 볼륨이 실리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볼륨이 실렸다는 것은 결국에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 이 넥라인을 상승 돌파를 암시하고 있는 거다. 왜냐? 올리는 과정에서 힘이 실렸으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는 해당 구간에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올리면서 이 두 번째 저항 추세선과 채널 상단이 겹치는 여기가 한 4.9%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까지는 저는 테더 dominance의 상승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더 dominance 기준으로도 해당 구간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위로 올려버리는 모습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차트는 현금 비율을 나타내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 차트가 상승을 하게 되면 코인 시장은 결국에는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구간은 결국 이 107K 저점 이탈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이 이탈이 되면서 저는 해당 구간을 한번 좀 찍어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여기가 한 100K 초반대쯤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테더 dominance가 한 4.9% 구간 여기가 찍혔을 때 해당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다면 저는 아마 여기서는 숏 포지션을 모두 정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하락이 발생하게 된다면 이런 구간부터는 충분히 현물 매집을 해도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현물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 구간에 오게 되면 현물은 뭐 한 마이너스 20% 혹은 마이너스 30% 정도가 좀 찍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alt 불장이 한번 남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확실히 여기서 물렸을 때는 alt 불장 기준으로는 리턴이 훨씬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alt 불장이 왜 올 거라고 생각을 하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우선 이 부분은 좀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다만 저는 지금까지는 하방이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매집을 하지 않는 거고, 여기서 하락이 발생하게 된다면 저는 힘이 점점 빠지는 모습을 좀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alt 불장을 준비하는 건 현재 시점에서는 이 구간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번 하락에 alt 현물을 좀 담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분할로 좀 계속해서 담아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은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최대로 0.618 되돌림인 115.5K 구간은 넘기긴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롱 포지션이 몰려있는 해당 구간은 이탈시키는 하락이 발생을 할 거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전에 형성이 되어 있는 저점 이 107K는 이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한다. 이게 제 관점의 핵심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생각했던 하락 추세가 나온다면 저는 alt 불장을 노리고 현물 매집을 시작을 할 거다. 즉 현물 입장에서는 회피할 때가 아니라 정말 어쩌면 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alt 불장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도망칠 때가 아니라 기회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의 결론이 되겠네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실시간 브리핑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차트 진 관점 텔레그램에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한 번씩만 꼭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차트진이었습니다.